안녕, 오늘은 여의도의 한우집 창고43 본점으로 찾아갔어. 예전에 자주 갔었지만 요즘은 더 좋은 곳이 많이 생겨서 안 가다가 오랜만에 찾아갔어. 엘리베이터는 따로 없고 2층으로 올라가면 돼. 창고43 본점이고 예전에는 개인이 운영했는데 요즘에는 전지현 씨 BHC가 인수해서 운영하고 있어. 예전에는 자리가 별로 없었는데 빈자리가 많더라. 룸은 예약해야 되지만 일반 자리는 많아. 가격이 많이 올라서 비싸졌어. 우리는 창고43 스페셜로 주문했어. 43이면 예전에는 43,000원이었는데 요즘엔 5,000원 올라서 150g에 48,000원에 판매하고 있어. 한우 등심과 안심을 동시에 먹을 수 있어. 기본찬은 깍두기, 장아찌, 파절이, 양배추, 고추, 마지막으로 고추장이 끝이야. 여기가 편한 게 직원분이 고기를 찢어서 구워주는 게 특징이야. 우리가 대화하면서 구울 필요가 없지. 여기가 예전에 이가 없어도 먹을 수 있는 부드러운 소고기로 유명했어. 창고43 스페셜이 나왔고 무쇠팬을 소기름으로 달궈주고 굽기 시작하는데 인덕션이 강력한지 잘 익더라고. 금방 구워졌는데 한입 먹는 순간 비상사태였어. 고기가 굉장히 질긴 거야. 내가 아는 창고 43이 맞나 싶었어. 안심은 그래도 그럭저럭 부드럽고 괜찮았는데 등심이 비상이야. 혹시나 해서 몇 번이나 먹어봤지만 정말로 질기고 먹을 때 누린내가 나서 이날 들어온 한우 소고기가 조금 안 좋았던 것 같아. 안 되겠다고 느낀 나는 치트키 파절이를 구워서 같이 싸서 먹었어. 추가로 스페셜을 시켜서 다시 먹어봤지만 진짜 등심은 이날 안 좋았나봐. 상당히 실망스러웠어. 어찌됐든 시켰던 한우는 다 먹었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스페셜을 한 번 더 추가했어. 과연 이번엔 괜찮겠지 생각하면서. 하지만 진돗개 1 발령이야. 안심은 괜찮았으나 등심은 여전히 안 좋았어. 흠먹다 보니 빨리 된장말이가 땡기더라고. 된장말이는 중자는 공깃밥 1개, 대자는 공기밥 2개. 오늘은 소고기보다 된장말이 훨씬 맛있었어. 이날 여태까지 가본 날 중에 정말 별로였어. 차라리 대도식당을 갈 거리라는 생각이 들었던 날이야. 대도식당은 자리는 불편하지만 1인분에 179g 46,000원인데 어쨌든 이날은 광장이 별로였던 날이었어.